G7 정상회담 초청 이후로 스페인과 오스트리아 국빈 방문 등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인기가 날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G7 가입을 눈에 불을 켜고 반대하던 일본인들의 경우 한국은 미국의 그림자에 불과하다며 한국은 절대 선진국이 아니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일본인들이 이와 같은 주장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군사력적인 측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경우 전쟁 이후로 계속해서 미군의 통제를 받게 되었고 지금의 경제력과 군사력을 갖출 수 있었던 건 역시 미국 때문이라는 주장이었죠. 그렇기에 미국이 없다면 한국은 금방 무너질 것이며 특히 군사력과 관련해서는 미국이 없다면 한국 군대는 멸망할 것이라고 망언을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한국의 군사력 지표는 높긴 하지만 이는 핵무기를 제외한 순위이기 때문에 북한, 중국, 러시아 등 핵 보유 국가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한국은 반드시 미국의 핵우산이 필요하다고도 언급했습니다. 결국 여러 가지 이유로 한국은 미국 때문에 지금만큼의 군사력을 겨우 유지하고 있는 것뿐이지 만약 미군이 철수하는 날에는 한국의 군사력은 의미 없는 수준이 될 수밖에 없다는 일본인의 주장이었습니다. 하지만 해외 네티즌들은 미군의 지원이 없는 한국 군대의 군사력을 일본인처럼 저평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일부 외국인들은 미국이 없다면 한국의 군대는 더욱 강력해질 것이라며 일본인의 주장이 완전히 틀렸음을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충분히 과거에 핵무기를 만들 수 있었지만 미국의 제재로 불발됐고 대신에 수많은 미국의 첨단 무기와 군사기술을 두 눈으로 배울 수 있었다는 점을 가장 큰 이유로 뽑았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불과 오십 년 만에 무기를 원조받는 나라에서 무기를 만들어 수출하는 나라가 되어버렸죠. 이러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으면서 미국이 한국 군대의 영향력을 행사하면서 생길 수밖에 없었던 모든 제한이 풀리기 시작한다면 한국은 핵과 더불어 탄도미사일 등 어마무시한 최첨단 무기들을 제약 없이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미군이 없다면 오히려 한국 군대는 더욱 강해질 것이라는 분석이었습니다. 결국 미국의 개입이 없어지는 순간 한국은 폭발적으로 군사력을 증폭시킬 수 있는 세계적인 기술을 이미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외교적인 관점 없이 오로지 한국이라는 나라 자체의 군사력만 본다면 오히려 미국이 한국을 도와주지 않는 게 더욱 장점이 될 수 있다는 설명이었습니다. 미군이 철수하는 순간 한국의 군사력은 폭망한다는 일본인의 주장과는 다르게 말이죠. 이 밖에도 해외 네티즌들은 저마다 다양한 주장을 하며 한국의 군사력을 평가하기 시작했는데요. 지금부터 관련 주제에 대한 자세한 해외 반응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전쟁은 평화조약이 아닌 휴전으로 끝났다. 당사자들은 여전히 전쟁 중이고 그렇기에 한국은 항상 전쟁에 대한 준비가 잘 되어 있었다. 미국이 없어도 한국의 군사력이 강할 수밖에 없는 이유다. 미국의 지원 없이 한국 스스로 국가를 방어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답하자면 충분히 방어가 가능하다고 이야기하고 싶다. 하지만 동맹국은 필수 조건일 수밖에 없다. 북한 역시 중국과 러시아로부터 원조를 받을 수 있기 때문이다. 한국은 칠십만 명이 넘는 현역 군인과 삼백만 명이 넘는 예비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그들은 현대적인 방어 체계를 가지고 있다는 건 역시 알아두어야 합니다. 이미 한국은 미국이 없어도 자신들의 영토를 방어할 수 있는 충분한 군사력을 지니고 있어. 미국이 어떤 이유로든 한국의 등을 돌린다고 하더라도 한국은 그저 쉽게 죽지는 않을 거야. 그들이 미국의 무기를 사용한다고 해서 그것이 한국만의 무기를 만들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저를 믿으세요. 한국은 누구도 모르게 또 신속하게 자신들만의 무기를 만들어낼 것이고 당신은 그것을 전혀 깨닫지 못할 것입니다. 한국은 점점 스스로만의 기술로 무기를 만들고 있고 미국에 대한 의존도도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한국은 핵무장을 함과 동시에 강력하고 난폭한 북한, 중국, 러시아, 일본 등으로 둘러싸인 작은 나라입니다. 한국이 충분히 강해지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핵무기를 만드는 것이고 미군이 떠나고 나면 한국은 그렇게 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는 동아시아에서 가장 높은 군사력을 가지고 있고 전투에서 검증된 국가 중 하나입니다. 베트남 전쟁 당시 삼십이만 명 이상의 군인을 보냈고 대부분 영양실조로 고통받고 훈련도 제대로 받지 못했지만 한국군은 베트남에서 악명 높을 정도로 완벽한 전투를 보여줬었죠. 천구백육십 년대 베트남 전쟁에서 한국인들이 보여준 활약은 지금까지 전설로 전해지고 있다. 미군이 없더라도 북한은 한국과의 전쟁을 시작할 기회조차 없을 것이다. 제 삼촌은 베트남 전쟁 당시 헬리콥터를 타고 한국 부대를 지원했다고 합니다. 삼촌이 직접 경험한 한국 부대는 매우 좋은 성과를 냈었고 미 육군 부대보다 훨씬 우월했다고 합니다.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경험이라고 할 수 있어. 이 부분에서 한국은 다른 나라들에 비해 생각보다 많은 전투 경험이 있고 역사적으로도 전쟁에 익숙해져 있다고 해. 미국과는 상관없이 한국의 군사력이 강할 수밖에 없는 이유야. 미국의 그늘 아래 있다고 해서 한국이 보호받는 약자라는 생각을 가지면 안 된다. 한국은 이미 경제적으로 보나 군사적으로 보나 세계 최고 수준의 선진국 반열에 올라와 있다.
이제 한국은 미국이라는 그늘에 가려지기에는 너무 좁다는 게 내 생각이다. 한국인들의 말을 빌리자면 호랑이가 호랑이 새끼를 키운 격이다. 과거에 한국군의 전력은 북한이라는 상대로 인해 대부분 육군 전력에 치우쳐 있었지만 이제는 해군과 공군도 무시할 수 없는 수준으로 발전했고 신형 장비들도 직접 제작에 나서고 있어. 앞으로 십 년 후면 일본이 한국 통제 안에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올 정도로 말이야. 과거엔 주한미군이 한국의 치안을 담당한다고 했지만 이제 한국은 충분히 자주국방을 이뤄낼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국가임에 손색이 없다. 한국의 주변국은 일본, 중국, 러시아 같은 세계적으로도 아주 군사 강대국들이다. 그렇기 때문에 난 아직 미군이라는 이름하에 보호를 받는 게 맞다고 생각한다. 아무리 한국의 군사력이 강해졌다고는 하지만 중국, 러시아와 견줄 만큼은 아니지 않아. 물론 중국, 러시아, 일본 모두가 엄청난 군사력을 지니고 있는 것은 맞는 말이지만 한국도 그에 못지않게 강력하다. 심지어 미군이 철수 판단을 하면 한국은 지금보다 몇 배는 더 강력해질 수 있어. 지금 한국은 한껏 움츠리고 있는 거야. 한국의 군부대 훈련과 장비, 그리고 한국군의 능력은 미군들도 충분히 인정하고 있다. 심지어 한국의 특수부대 유디티는 세계적으로도 악명 높은 소말리아 해적들을 소탕했고 자국민들을 안전하게 구출했잖아. 이미 그들의 능력은 국제적으로 입증됐다. 가끔 일본이나 중국의 군사 전문가들이 한국 대 일본, 한국 대 중국이 전쟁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분석하기도 한다. 그리고 그들은 대부분 한국으로부터 완벽하게 승리를 따낼 수 없다고 인정했어. 심지어 중국은 몰라도 일본은 한국에게 처참히 무너질 거라는 의견도 많아. 한국군은 그동안 미국과의 조약으로 어쩔 수 없이 제한적인 방위 산업을 운영하고 있었다. 하지만 이제 미국의 미사일 지침 조약 파기로 인해서 날개를 달게 됐어. 지금 한국에서 주한미군은 오히려 사건 사고의 주범이지 않은가? 내가 직접 목격한 건수만 하더라도 이미 수차례는 될 것이다. 이상으로 미국 없으면 한국 군대는 멸망한다는 글에 대한 해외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티비였습니다.